예따 분유밥.
아이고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삼촌 분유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타크 외형 까리하고 성능 좋고 배기음도 괜찮네요.
가자! 너 왜 앉아? 응? 안 자고 엄마 괴롭혔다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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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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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벅 한번 웃어보자. 팬 서비스 한번 해보자. 뚜벅아. 웃죠! 웃자! 까르르!
웃겨져?
어?
웃겨져?
웃길 수 있어? 까꾸! 뚜벅! 웃어보자!
뚜봉이 아버님 약 먹을 시간입니다.
으짜짜짜!
대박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배넌. 까꿍!
대박! 뭐 보는 거야?
약간 느낌이 욕 본다. <laughs> 에? 까꿍!
뚜봉 놔주시죠 아버지. 이럴 나이 지났습니다.
놔주시죠 아버지. 저 이런 나이 지났습니다.
좀 있으면 웃을 것 같은데?
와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?
뚜봉아.
이게 뭐야? 가자!
느낌표.
<laughs>